희망숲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저희 날씨는 많이 추워졌지만 신나게 같이 찬양하기로 해요.
예수의 이름이 승리 승리, 하나님 말씀이 파워 파워. 예수 그 이름에 능력 있네. 하나님 말씀에 권능 있네. 믿음으로 순종하며 온 땅에 외치세. 선포해 예수 이름 믿음으로 선포하리라. 저 마귀의 세상이 모두 무너지리. 따르리 하나님 말씀 순종으로 따르리라. 온 땅에 하나님 이름 높이 세우리. 승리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이 승리 승리, 하나님 말씀이 파워 파워. 예수 그 이름에 능력 있네. 하나님 말씀에 권능 있네. 믿음으로 순종하며 온 땅에 외치세. 선포해 예수 이름 믿음으로 선포하리라. 저 마귀의 세상이 모두 무너지리. 따르리 하나님 말씀 순종으로 따르리라. 온 땅에 하나님 이름 높이 세우리. 승리의 이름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친구들 찬양 잘 들었나요? 이제 선생님과 같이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저희 희망숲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게 주님 한 주간도 잘 돌봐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희망숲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21장 17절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7절. 목사님과 함께 천천히 읽어봐요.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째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근심하며 말했습니다. 주여, 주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를 사랑하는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떼를 먹여라. 아멘. 우리 친구들은 희망숲에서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이 누구예요? 이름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은 왜 그 선생님을 좋아하나요? 그렇죠. 선생님이 나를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니까 선생님이 좋은 거예요. 그죠? 성경에도 제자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신 선생님이 계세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을까요? 지금부터 선생님들이 연극을 보여줄 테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봐주세요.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 베드로는 지켜보기만 했어요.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네. 나도 잡히면 어떡하지?
이 사람도 예수님 제자예요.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이 사람도 잡아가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예수님이라는 사람 몰라요.
거짓말하지 마. 넌 예수의 제자야. 넌 그 사람과 한패야. 목소리 들으니까 알겠군.
당신 진짜 내가 맹세컨대 내가 예수님 안다 그러면 전 지금 벼락 맞아서 죽을 거예요.
베드로는 끝까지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3번 부인하자 어디선가 닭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 베드로의 마음은 너무 아팠어요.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 그러다니. 죄송합니다, 예수님. 나는 이제 물고기를 잡으러 가야 되나?
베드로는 예수님 전하는 일을 그만두기로 했어요.
예수님 죄송합니다. 저는 겁쟁이에요, 저는. 전 비겁한 사람입니다, 예수님.
베드로는 다른 제자와 함께 열심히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아유, 요한아, 우리 왜 이렇게 물고기 못 잡냐?
몰라?
<laughs> 아유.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어요.
너 안 잡혀.
그물을 배 오른쪽으로 던져보아라. 그러면 물고기가 많이 잡힐 것이다.
저분 말씀대로 해볼까?
저분 말씀대로 해볼까, 우리 그러면은? 그럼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이차. 하나, 둘, 셋. 우와!
잡혔다.
물고기가 이렇게 많이 잡힌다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던지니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잡혔어요.
어? 혹시 저분
예수님 아니야?
예수님 맞는 것 같은데? 예수님이야! 예수님!
제자들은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예수님은 맛있는 떡과 생선을 구워놓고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 배고파.
아, 배고프다, 오늘.
아, 배고프다.
오늘 너무.
밤새 일하느라 고생 많았다. 어서 와서 아침을 먹거라.
와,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와, 감사합니다. 예수님, 저희한테 물고기와 떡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많이 먹거라.
감사합니다.
아침을 맛있게 먹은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물어보셨어요.
베드로야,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 주님. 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한 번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베드로야, 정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 주님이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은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어보셨어요.
베드로야, 진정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도 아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모른다고 했던 베드로를 혼내지 않으시고 더욱 사랑해 주셨어요.
베드로야, 내 양을 먹여라.
네, 주님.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베드로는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잘 보았는지 목사님 물어볼게요. 예수님을 세 번이라고 모른다고 부인했던 제자는 누구인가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제자. 첫 번째, 베드로. 두 번째, 여인. 정답은 하나, 둘, 셋. 그렇죠. 베드로였죠. 잘했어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자신을 사랑하는지 몇 번 물어보셨나요? 몇 번? 한 번? 두 번? 그렇죠. 세 번. 세 번 물어보셨어요. 자, 이 말씀을 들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죠? 그렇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분이세요. 자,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렇죠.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뭐라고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잘했어요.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세 번이나 네 번이나 사랑하냐고 물어보셨고 베드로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우리 희망숲 친구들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변함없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